전기차 구매에 있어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충전입니다. 충전 속도에 따라 급속과 완속이 있고 공용, 비공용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벽부형, 스탠드형, 이동형, IoT 충전기까지 이렇게 충전기의 종류가 다양한데요. 나에게 맞는 충전기는 무엇일까요? 어떻게 이용해야 하는 것일까요? 전기신문은 이러한 다양한 충전기를 알아보고 이용 방법에 대해 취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클린일렉스 대표이사 이효영입니다. 네, 덮개가 이제 이거 <laughs> 이렇게 딱딱해?
처음 조립한 거라서.
뭐 제 차니까. 네. 소리가 나지. 네, 그렇습니다. 어, 이 차 누가 세워놨지? 아, 물어볼게요.
차를 대시면 안 돼요. 물건 싣고 나가더라도 차를 제끼고 섰다가 물건이 오면은 와서 싣고 가지고 차를 들어오시면 안 돼요.
우리 직원들이 여기다 왜 대놨는지 모르겠네. 네. 어, 어, 안 봤네. 저희도 이제 충전소를 여기다 처음에 이제 시험용으로 이제 충전도 하고 했었는데 난리가 났어요. <laughs> 이거 빨리 치우라고. 케이씨 안전인증을 또 받아야 돼요. 우리나라 인증기관이 돈을 굉장히 많이 벌고 있습니다. 굉장히 제품이 다양한, 다양하게 가면서 이거 뭐 기술 유출인데 이거 다 이렇게 찍어도 되는 거야. 가장 돈을 많이 투자를 했기 때문에 대표가 됐습니다. 어? 어디 가야 되나? 나 이걸 눌러야지 열리나 보네, 이제. 음, 밀어서 완속을 이렇게 생산을 하고 있고요. 전기신문에서 잠깐 취재하러 나오셔서요. 네. 공용 충전기 출고 대기 상태에 있고요. 저쪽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출고 검사하는 곳이 있고, 여기 이제 조립대인데 조립대에서 다 조립들이 끝나서 출고를 기다리는 정도의 상태에 있습니다. 여기 이제 급속을 생산하는 곳이고요. 네. 케이블이 이제 한 육 미터 가량으로 나오거든요. 육 미터 거리를 막 늘어져 있는 케이블을 들고 이동하는 건 상당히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조 장치가 실험실이라서 손으로 구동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스토퍼 여기 엘이디로 sensing을 해가지고 그 위치가 통과하게 되면 스탑 시키고요. 우리 회사의 전체 그 제품군에 대한 급속이 가려져 있고, 쭉 레벨 일에 해당하는 게 이제 이구, 콘센트는 소켓의 규격이 십오 암페어 규격이고 십오 암페어의 팔십 퍼센트 정도가 정상 동작 범위이기 때문에, 레벨 이는 사십 암페어 소켓 규격이라서 칠 킬로미터 정도를 그냥 다 문제없이 충전할 수 있는 거고요. 급속은 이제 그보다 훨씬 풀링만 잘 된다고 하면 삼백오십 킬로미터, 사백 킬로미터까지 충전을 할 수 있는 규격으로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충전기들은 다 이제 전기를 많이 쓰기 때문에 그냥 우리 집에 있는 뭐 전기 좀 <laughs> 그냥 쓰게 해주세요 이런 건 안 되고, 통신을 해서 씨에스엠에스 충전 관리 시스템하고 연결돼 가지고 사용자를 식별하고 과금하는 일을 해야 돼요. 그 중간에 여러 대의 충전기가 다 통신을 하려면 통신비가 많이 드니까 요 게이트웨이가 통신을 묶어주고 서버랑 단절이 되더라도 전력 제어를 현장에서 해주죠. 정전이 됐는데 전력 제어를 저 서버가 혼자서 하고 있으면은 over current가 여기 다섯 대가 달려 있는데 전기는 칠 킬로미터밖에 안 갔어. 근데 두 대가 칠 킬로미터씩 땡겨. 그럼 불이 나겠죠. 근데 그러지 않게 현장에 전력 제어 기능을 게이트웨이가 해주고 있고요. 이런 충전기들은 다 환경부 서버로 다 연동돼 가지고 상태 정보를 보내주고 있어요. 그래서 개인용 집에 있는 거는 어떻게 알 수가 없지만 우리나라의 뭐 한전이든 환경부 지원금을 받던 에너지공단 지원금을 받던 네트워크로 묶여있는 충전기들은 환경부가 다 확인을 하고 있어요. 우리 회사는 이천십사 년 십일월에 설립이 됐습니다. 아이에스오 구천일 인증 등을
했고 지능형 전력망 사업자 인가를, 충전기는 지엔텔이나 환경부 충전 서비스 사업자들한테 다수 판매, 충전 서비스 사업자가 되기도 했습니다. 전기 신사업자 등록을, 정보통신공사업도 면허를 취득을 했고 교통약자형 전기차 충전기를 한국전력의 계량법이 올해부터 이제 시행이 됐는데요. 디씨 일 점 영급 계량기를 자체적으로 또 개발했고 한국전력과도 이백 킬로미터 버스형 급속 충전기를 제조를 하고 있습니다. 충전기 제조업계 중에서는 최초로 케이티씨의 급속 충전기 형식 승인, 정확한 계량법에 따른 계량이 되는 충전기를 만들었다라는 건데요. 완속 충전기부터 급속 충전기, 충전 과금 관제하는 시스템까지 과금형 콘센트 또는 이동형 충전기라는 용어도 이제 많이 회자가 되고 있는데요.
전체 제품 생산을 하고 서비스를 하는 회사라고 소개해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사업을 시작한 계기는 회사를 퇴사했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케이티를 연구원으로 입사를 해서 이십오 년간 종사를 했는데, 통신산업이 좋을 때 제가 입사를 했고 좋은 시절에 여러 가지 일을 했는데 정점은 지나가고 <laughs> 쇠퇴기로 접어든 이후에는 아, 이제는 떠날 때가 됐다라고 생각하고 퇴직했을 때 어, 통신업계는 종사하지 않겠다라고 결심을 했고요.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일월 일일에 전기차 충전기 제조회사인 클린일렉스를 다섯 명이 공동으로 창업해서 이 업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또 제가 그 업을 시작을 하고 또 대표까지 맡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학부에서 전기공학을 전공을 했고 또 통신 쪽도 잘 알고 다른 대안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물론 전기차를 타고요. 회사에 전기차가 한 여덟 대가량 있고요. 레이, 에스엠쓰리, 지로도 있고요. 볼트, 지엠의 피에이치이비인 벌트라고 그러죠. 전기 트럭은 회사에서는 살 수가 없어서 제 명의로 사서 회사 용도로 현재 대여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기차를 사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회사에 전기차가 다 있어서 통상적인 회사 차들은 집으로 가지고 퇴근 안 하는데 저희는 뭐 직원들이 가지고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퇴근하면서 충전도 주말에 해보면서 차량 운행, 운행 경험들을 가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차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차를 사라고 권유하지도 않고 필요도 없습니다. 네. 커넥터나 케이블의 용량을 늘리는 작업이 필요한데요. 케이블에도 쿨링이 들어가요. 사백 암페어까지도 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 제품은 아니고요. 그 다음엔 전압을 높이기 위한 노력을 해야 돼요. 급속 충전 쪽은 전류량도 늘리고 또 전압도 늘릴 수가 있습니다. 현재 노말리는 삼상 전력이 들어가서 오백 볼트 디씨로 출력을 하는데요. 그거를 천 볼트로 올리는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중요한 건 차량에서 천 볼트, 사백 볼트를 받을 수 있는 준비가 돼 있냐. 현재는 테슬라도 그렇지 않고요. 네. 상업용 차는 사실 없고요. 내년 되면은 현대차 제너시스라든지 외국의 선도적인 차량들이 천 볼트에 사백 암페어까지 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나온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아직은 상용 제품을 본 적은 없습니다.
번개 맞아도 괜찮나요? 기온이나 날씨에 따라서 충전 속도가 좀 다르다거나 전기차 충전기를 구매하려고 하면 소비자들은 어떻게? 다음 편에는 전기차 충전기에 대한 다양한 궁금증들을 알아보겠습니다.